그동안 건강이 좋지 않아 함께하지 못하고 은퇴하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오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서울 시민교회에서 권사 직분을 받게 되고 이제 은퇴를 하면서 돌아보니 영혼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 쓰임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천일 년도에 서울시민교회에 등록을 해서 어, 그동안에 우리 성도님들하고 교회 앞에 예, 사랑만 받고 살았네요. 저는 아, 해드린 것도 없고 우리 주님 앞에 교회 앞에 그저 어, 민망할 따름입니다. 받은 은혜와 사랑이 너무 커서요. 아, 그래도 아, 은퇴의 시점이 지난 이후에도 아, 우리 주님 말씀 따라서 찬양 열심히 하고 봉사 아, 열심히 하고 어, 이렇게 더 신실한 일꾼이 되도록 힘쓰고 애쓰겠습니다. 그동안에 이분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교회 다니면서 가장 뜻깊었던 일은 작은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었습니다. 작은 예배를 한 십 년 정도 참석했는데 바이블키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행적, 신약성경, 바로 읽기, 내비게이션까지 쭉 봤습니다. 근데 그 성경 공부를 통해서 성경을 좀 체계적으로 공부하게도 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더 가까이 돼서 훨씬 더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날을 쭉 되돌아보면 제가 이런 작은 예배에 참석하게 있는 도움을 주신 많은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고 시민교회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집사람 따라서 꽃 사러 별내농원이나 또는 고속버스 터미널 꽃시장에도 다녀오고 또 강단에서 꽃을 꽂을 때 옆에서 좀 도와주기도 했는데 상당히 어려울 때도 많았습니다. 근데 집사람이 워낙 꽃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려운 일을 하면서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은혜스러우고 이상입니다.
권사 은퇴식을 맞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십오 년 전에 권사 취임식 때 다짐한 것들 다 하지 못한 거 너무 후회스럽고 부끄럽습니다. 그렇지만 은퇴 후라고 끝이 아니고 다시 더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하고 어르신들 섬기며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서울시민교회 너무 자랑스럽고 좋은 교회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서울시민교회는 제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제 청년의 때가 여기에 있고 중년의 삶이 고스란히 역시 녹아있습니다. 은퇴 후 남은 여생의 삶도 역시 서울시민교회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동거동락해온 믿음의 선배 그리고 형제 자매들이 함께 있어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시민교회 성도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이 세상 사는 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저는 교회를 위해서 한 건 없습니다. 진짜 어영부영 따라다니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어, 하나님한테 은혜를 받은 거는 내가 사업 건, 어, 망해먹고 여기 교회 건너편에 지하실로 이사 와가지고 몇 년 동안 고생하다가 또 내 집 하나 생겼고, 또 여기 내가 진짜 어려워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로또 삼 등 맞아가지고 백오십만 원 탔습니다. 그래서 십일조도 했어요. 그러는 게 고맙습니다. 그리고 아, 내 딸이 못 배웠는데도 연예계에 나가가지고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님 덕에 좋은 위치까지 올라가 있고, 이래서 하나님 은혜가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에 어, 권사를 했을 때는 부족한 면이 많아서 말씀도 듣고 많이 읽고 봉사도 많이 하고 묵상도 많이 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그러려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그 모든 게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서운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은퇴한다고 해서 세상이 끝나는 게 아니니까 앞으로 좀 더 열심히 더욱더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이고, 우리가 사랑이라고 하면 모든 걸 다 덮는다고 했는데 제가 모든 걸 덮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가질 수 있도록 많은 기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서울시민교회 모든 성도님께 사랑합니다.
오늘까지 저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은퇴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나온 날들을 뒤돌아보니 아쉬움과 부족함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맡은 직분 잘 감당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 영광 올려드립니다. 더욱이 귀한 침술 도구로 오대양 육대주로 나아가 복음 전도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남은 삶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늘 기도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신 목사님을 비롯한 성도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성탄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참 부족한 자이었지만 좋은 성도님들과 좋은 목사님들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또 앞으로도 더 부흥하며 더 좋은 일꾼들이 많이 세워져서 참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한 좋은 교회로 부흥하기를 간구합니다.
제가 팔십칠 년도에 일월 달부터 서울시민교회에 나오기 시작했고 지금 햇수로는 한 삼십칠, 팔 년 된 것 같아요. 그동안 이 교회를 위해서 신앙심을 키우고 또 자녀들도 키우고 또 많은 은혜를 받아서 사업도 잘 되고 여러 가지 지내놓고 생각해 보면 감사뿐입니다. 특히 두 자녀를 주셔가지고 큰애는 목사로 만들어주시고 작은 애는 또 책임입니다. 제가 평생 하나님을 믿는 순간까지 봉사하고 헌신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 쓰임받게
복음 전도하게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히 두 자녀를 주셔가지고.
받은 은혜와 사랑이 너무 커서요.
권사 은퇴식을 맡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서울시민교회 모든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또 하나님 말씀을 더 가까이 대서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